이천이십이 월드 테니스 리그 결승전 십이월 이십사일 밤 열한 시 tvN SPORTS.
아, 팀 카이스와 팀 팔콘스의 여자 단식 경기를 펼치게 될 텐데요. 세 살의 나이 차이가 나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아, 둘 모두 오른손잡이의 양손 백핸드, 프로 데뷔는 일 년이 빨랐던 사바렌카, 현재 단식 랭킹 그리고 최고 랭킹도 역시 시비옹텍이 앞서는 모습이고요. 아, 승률은 시비옹텍이 상당히 앞서는 모습이고 단식 우승에서 한 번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바렌카 선수의 서브로 여자 단식 경기 시작됩니다. 포핸드가 사이드라인 너머로 넘어갔던 사바렌카입니다. 시비옹텍이 오늘 경기 첫 번째 포인트 가져갑니다.
경기 첫날, 둘째 날에는 첫 서비스가 들어가면 거의 서브 포인트로 이어졌거든요. 선수들이 리턴하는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러한 모습들이 조금 좋아졌습니다.
백핸드 리턴도 네트에 걸리면서 상대에게 포인트 내주는 시비옹텍.
에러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포핸드에서 범실이 나오는 시비옹텍인데요.
네, 두 선수가 경기 초반 신중한 랠리를 하고 있고요.
예.
네, 상대를 사이드로 크게 흔들기보다는 랠리 템포에 맞추어서 비교적인 좀 T존으로 랠리를 주고받았는데요.
음. 이번엔 삼 구째 마무리 지으려고 했던 사바렌카인데 스스로도 아쉬움이 남고 있습니다.
네.
와우, 지금은 와우 소리가 나올 수 있는 백핸드 위너.
네, 주춤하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네.
네, 코트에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하고 다시 스텝을 재정비한 상태에서 좋은 백핸드 down the line winner 나왔습니다. 듀스에서 듀스 코트를 선택한 시비옹텍. 와.
포핸드로 이번 게임 마무리 짓는 시비옹텍입니다. 첫 번째 게임부터 브레이크에 성공합니다. 포핸드 길게 벗어나는 사바렌카.
본인이 잘하는 네, 삼 구 위너를 만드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백핸드 이번엔 시비옹텍 쪽에서 실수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시비옹텍의 백핸드가 사이드라인 넘어갔다는 판정이었습니다. 더블 폴트가 나오는 사바렌카. 더블 폴트 이후에 그래도 서브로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바렌카가 본인의 첫 번째 게임을 따냅니다. 이제 게임 스코어 이 대 일.
하지만 오늘은 진지하고요. 조금 답답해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완벽한 백핸드 위너 down the line으로 만들어내는 사바렌카입니다.
가령 이 세계 랭킹 일 위에게 승리를 한다면 네, 호주 오픈 시즌을 앞두고 좋은 또 청신호를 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진지하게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포핸드는 상당히 예측하지 못했던 모습이었는데요. 포핸드로 포인트 하나 더 가져가는 시비옹텍. 이번에도 먼저 움직였던 시비옹텍이 주먹을 불끈 쥐어봅니다.
평소보다 작은 백스윙으로 네, 오픈된 코스도 간결하게 샷 처리를 하는데요. 네, 좋은 위너 나왔습니다. 네.
이 드롭샷을 down the line으로 극복해내는 시비옹텍, 한 번 더 브레이크를 성공합니다. 이번에는 사발렌카 선수가 포인, 아, 이제서야 웃네요.
네. 네.
이제 웃습니다.
방금 라인 콜이 너무 늦어서 네, 사바렌카 선수가 웃음을 지어봤고요.
네네. 드롭샷으로 상대방을 이끌어낸 이후에 공략했던 사발렌카. 이번엔 리턴이 성공하지 못했던 사발렌카입니다. fifteen all.
네.
백핸드 down the line.
듀스코트 한 번에 디펜스가 좋았는데 네, 세 번 연속은 역동작이 걸려서 커버하지 못한 시비옹텍 선수. 네, 멋진 백핸드 나왔습니다.
확실히 김지영 위원 짚어주신 대로 두 선수의 이 스윙의 반경이 좀 다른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포핸드 시비옹텍은 자신이 있었는데
네. 라인즈맨이 아웃콜을 했지만 주심이 컬렉션으로 인 판정을 했고요.
예.
계속 양쪽으로 뛰었던 사발렌카, 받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forty thirty.
시비옹텍 한 포인트 가져갑니다.
Game Kites.
이 백핸드가 나갔고 사발렌카는 이번엔 조금 아, 분풀이를 해보고 있습니다.
Kites lead. Love fifteen.
백핸드 리턴이 시비옹텍에게 포인트를 하나 더 안겨주었습니다. 이 백핸드도 사이드라인을 넘어가는군요.
Love
첫 서브 들어가니까 포인트로 연결됩니다.
fifteen thirty.
와,
이거를 또 건져내는 시비옹텍.
대단합니다. 네. 역동작이 걸린 상태에서 짧은 볼 처리였거든요.
fifteen forty.
네.
야, 라켓을 네, 지지하면서까지 짧은 볼 쫓아갔고요. 쫓아가서 저 샷 처리가 더 대단했던 것 같아요. 네.
드롭샷으로 끌려 나왔는데
네, 볼에 대한 집중력이 대단했습니다.
입술을. 자, 그리고 이렇게 시비옹텍이 브레이크에 다시 한번 성공을 하면서 첫 번째 세트를 육 대 일의 게임 스코어로 가져가게 됩니다.
Game set. Kites six games to one. New balls please.
상당히 압도적인 모습이었어요. 포핸드 win으로 기분 좋게 두 번째 세트도 열고 있는 이가 시비옹텍.
fifteen love.
지금은 아주 날카로운 리턴 이후에 포인트까지 연결짓는 아리나 사발렌카였습니다.
fifteen
또 서브 리턴을 경기 초반, 대회 초반에 잘 하지 못하는 모습에서 또 그런 것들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thirty fifteen.
지금도 리턴이 쉽지 않았던 사발렌카.
Out forty fifteen.
한 번 더 비슷한 실수가 나오는 사발렌카죠.
네,
그리고 에이스로 화룡점정 이가 시비옹테크의 이 세트 첫 번째 게임 완벽했습니다.
Kites first game. Love fifteen.
더블 폴트.
시비옹테크 선수가 실외 하드, 실내 하드, 그리고 실외 클레이와 이제 실내 클레이까지 모두 승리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잔디 코트에서 만난다면 어떨까?
네네. 아하.
네, 그런 궁금증이 좀 생깁니다.
예.
이번엔 백핸드에서 좀 미끄러짐이 있었던 이가 시비옹테크. 포핸드는 네트에 걸리면서 옆 크로스. 한 포인트는 더 가져가고 있는 사발렌카입니다.
이런 서브 포인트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번에도 포핸드에서 미스. 이가 시비옹테크 쾌조의 흐름을 두 번째 세트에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나가는데요. 포핸드 위너 시비옹테크. 기회가 찾아오면 여지없이 마무리를 해줍니다.
네.
공의 체공 시간을 좀 길게 만들었었는데 아쉬움을 토로하는 시비옹텍입니다. 이게 또 나가는군요. 네트 대시로 사발렌카가 이 기회를 살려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여기서 또 포핸드 미스가 나오는 사발렌카입니다.
어.
그리고 백핸드가 들어왔습니다. 사발렌카의 기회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관중이 들어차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성공한 이후에 사발렌카가 기분 좋은 포인트 하나 또 얻어갑니다. 본인 서브 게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시비옹텍이 한 점 또 가져가죠. 아쉬워하는 사발렌카. 라인스맨 체어 엄파이어의 콜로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백핸드로 위너 추가합니다. 시비옹텍입니다. 자, 더블 폴트가 하나 더 기록되는 사발렌카고요. 더블 폴트가 연달아 나오는 아리나 사발렌카. 스윙 발리로 포인트 마감 짓는 이가 시비옹텍.
이번 백핸드는 아쉬움이 짙게 남았던 시비옹테크. 포핸드 스트로크 대결, 시비옹테크가 한 번 더 승리하면서 fifteen all.
네, 아홉 번밖에 지지 않았거든요. 대단합니다.
이번 백핸드 날카로웠습니다. 시비옹테크도 이번에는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사바렌카 선수 멋진 랠리 나왔고요.
백핸드가 베이스라인 넘어갔다는 라인스맨의 콜이었습니다.
와우.
받아내지 못했던 사바렌카. 이번 스매싱은 사이드라인 넘어가면서 사바렌카의 브레이크입니다.
네, 알리아심 선수가 출전이 예상을 했는데 처음에 출전하겠다고 밝혔지만 아마도 어쩌면은 팀 카이츠가 결승을 준비하고자 좀 체력을 아끼고 있는 알리아심의 선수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사바렌카의 서브 게임, 백핸드에서 너무 꺾었던 시비옹테크입니다. 그리고 다음 포인트는 또 가져오는 시비옹테크입니다. 이번 백핸드 위너는 아무도 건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미끄러져서 벗어나는 사바렌카의 백핸드였습니다. 백핸드로 하나 더 포인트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시비옹테크 브레이크 성공하면서 이 세트도 따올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가 시비옹테크 Serving for the match. 이번 백핸드도 사이드라인 넘어가죠. 또 첫 포인트 내주고 있고 살짝살짝 아쉬움이 계속 남는 시비옹테크예요. 백핸드 이번에는 무릎 꿇으면서 백핸드. 두 번 실수는 없네요.
네트만 넘기려고 했었거든요. 자세를 많이 낮췄는데 네트 대시하는 사바렌카를 보면서 네, 체중을 옆으로 꺾으면서 네, 위너를 만들어냈습니다.
네네. 거의 왼쪽 무릎이 닿을 정도로 낮은 자세였던 시비옹테크.
정말 왼쪽 다리를 네, 활용을 잘하는 시비옹테크 선수입니다.
그리고 강한 포핸드를 또 뽐내보고 있습니다. 서티 올.
포핸드 위너가 나올 때는 빨리 잡아친다.
예.
네, 간결하게 샷 처리를 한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백핸드는 또 왼다리를 잘 써서 네, 체중 이동까지 강한 위너를 만들어낸다는 느낌이에요. 정말 상대로서는 네, 까다로운 샷 처리를 하고 있는 시비옹테크입니다.
세계 일 위다운 모습. 서브에이스 하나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치 포인트입니다. 이 백핸드 슬라이스가 사이드라인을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이가 시비옹테크가 이 경기 이 대 영의 세트스코어로 승리를 거머쥡니다.
네, 시비옹테크 선수 드디어 실내 코트, 하드 코트에서 네, 사바렌카 선수에게 이겼고요.
네.
최근에 패배했던 내용들을 거꾸로 지키면서 네, 자존심을 지켰습니다.